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더러는 좋은 땅에 심고 어떤 것은 열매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아멘. 다 같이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씨를 뿌리는 자라는 제목을 가지고 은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 중에 씨를 뿌리는 자에 대해서 말씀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오늘이 무슨 날이죠? 네, 맥추 감사절입니다. 오늘 씨를 뿌린다라는 것은 비유로 그 말씀을 통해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갈릴리로 갈 때 허다한 무리들이 예수님이 어떻게 할지 그 갈릴리 있는 쪽에 이제 배를 타고 이렇게 갔습니다. 그 바다에, 그 갈릴리 그 바다에 그 많은 허다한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설교를 하고 그 내용 중에 씨를 뿌리는 자에 대해서 설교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여러 많은 말 중에 성경에 보면은 이렇게 두껍지만 그 많은 말 중에 막 설교하는 그 내용 중에 많은 기적들과 병을 고치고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3년 동안에 그 공생애 동안에 그 설교 말씀을 보면 비교가 안 되죠. 그 말씀을 다 기록하기는 한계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가져다가 기록을 하고 마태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그 말씀 모두 다 똑같이 기록됐을까요? 아니죠. 그걸 보고 생각을 하는 거, 그게 그 네 가지가 다 다릅니다. 그걸 가지고 똑같을 수가 없지요.
갈릴리 바다에 그 갈릴리 호수 바다 어떻습니까? 네, 호수가 맞죠. 바다라고 근데 기록이 되어 있어요. 왜 그럴까요? 바다, 출렁거리는 그 풍랑의 바다라는 그 내용이 있죠. 그 느낌이 달라요. 근데 갈릴리는 호수입니다. 보면은 바다, 볼 때 기록하는 것, 호수 다르죠. 걸어가면서 했던 그 호수, 그런 적이 없고 그냥 바다라고 생각해서 기록된 거죠. 성경을 보면 눈으로 보지만 중요한 거는 영적으로 그 말씀을 보고 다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설교를 하는 그 내용들이 많이 있지만 그걸 다 기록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씨 뿌리는 자에 대해서 요약해서 기록해 두었습니다. 비유. 예수님이 씨를 뿌리는 자에 대한 그 비유한 이야기한 이유가 뭐죠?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설교가 어려우면 무슨 말인지 알 수가 없죠. 그와 같습니다. 비유로 하면은 농인들은 잘 모르죠. 하지만 이것저것 비유를 하면 대화를 하다 보면은 저기 있는 거, 저기 있는 거. 그래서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어때요? 농인들이 보면은 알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비유는 예수님이 씨를 뿌린다라는 것은 바로 밭에다가 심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르지만 그 대부분의 밭이 많이 있습니다. 그 비유로 많은 무리들이 보고 아, 밭에 이렇게 비유로 그래서 쉽게 설명하며 이해하기 위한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설교를 하죠. 그 밭에 가본 적이 없는 분 손 들어보십시오. 여러 명이 있습니다. 그 나머지 분들은 다 경험을 하셨겠죠. 밭에 씨를 뿌리려면 어떻게 해야 하죠? 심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처음에 어떻게 해야 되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지 씨를 뿌리죠? 심는다? 뿌린다? 깊이 씨앗이 넣고 흙을 덮고 그 다음에 씨앗을 뿌리고 한 몇 알을 이렇게 심어줍니다. 제가 시골 출신이라 잘 압니다. 그래서 심고 다시 이제 흙을 덮고 그런 다음에 뿌려요. 씨앗을. 아무것도 없는데 그런데 들어가서 싹이 나죠.
심었어요. 길가에. 그 말은 길가에 가까운 곳에, 밭에, 그 길 가까운 곳에 딱 뿌려요. 그냥. 그 옆에는 길이에요. 막 뿌리는 거 보면 돌밭이 있어요. 돌밭에 좀 뿌리고 가시나무 곳에서 나고 뿌렸는데 좋은 땅에도 뿌리고. 설교를 쉽게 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씨앗을 뿌리고 심었어요. 씨앗을 뿌려서 심었고 그 길가에 돌밭에 그리고 가시밭에 좋은 땅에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뭘까요? 천국의 비밀을 알려주기 위한 목적이죠. 천국의 비밀은 어떻게 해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한번 대답해 보세요. 천국의 비밀이요. 맞아요. 좋은 밭에. 그 비밀이죠. 그건 제껴두고요. 건강하면, 영양가 많고 건강한 그 비밀은 뭐죠? 비밀이 뭘까요? 네, 혈압. 건강하려는 비결이 뭐죠? 보리요? 보리를 먹어요? 들어본 적이 없네요. 네, 보리. 보리야? 그게 뭐죠? 네? 네, 보리 약 뭐 이런 거 먹는다고 합니다. 건강한 비결은 가장 중요한 거 첫 번째로 뭘까요? 먹는 거죠. 먹는 게 중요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먹지 않고 비타민, 뭐 혈액, 뭐 영양가 있는 걸 막 먹어요. 그럼 건강할 수 있을까요? 아니죠. 아무리 혈압이 좋은 것들 먹는다 하지만 불가능하죠. 가장 첫 번째로는 음식을 먹는 거죠. 비결. 그게 뭐가 있을까 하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큰 생각은 그런 것들을 생각할 필요 없이 먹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먹고 난 후에 어때요? 몸에서 좋으면 영양가가 되고 평균적으로 어떻게 소고기 먹고 그 제껴두고 첫 번째로 다른 걸 먹는다고 해서 건강할까요? 그렇지는 않죠. 일반적으로 우리는 잘 먹어야 그 외의 것들 먹었을 때 영양가 있고 좋은 것들이 다 되는 거죠. 그러면 천국의 비밀은 뭘까요? 들어갈 수 있는 비밀? 하나님 말씀 맞습니다. 성경이죠. 성경을 제껴두고 막 이게 낫다 방언을 하며 이렇게 하면 될까요? 아니죠. 불가능합니다. 하나님 말씀 버리고 내가 기도하고 복 주세요 막 기도하면 될까요? 아니죠. 밥 먹는 거 제껴두고 다른 거 먹어도 안 되죠. 영적으로 먹을 수 있어야지 기쁨 있고 건강하죠. 하나님 말씀을 버리고 다른 곳을 찾는다는 거는 있을 수 없죠. 하나님 말씀, 그 말씀대로 하나님이 주신 거, 그 비전, 꿈, 하나님의 그 영광을 위해 그 여러 것들을 행동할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 말씀을 버리고 그 외의 건 없습니다. 그 먹는 거와 똑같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하나님 말씀 어떻게 해야 되지? 그 외에 다른 것들이 있을까? 기적들, 뭔 권세들 있는 것이 아닙니다. 큰 비결은 와, 그 외의 것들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됩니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거, 하나님 말씀을 듣는 거, 믿음을 가지면 됩니다. 그 외의 것을 찾아볼 필요가 없죠. 진짜 좋은 땅, 좋은 교회, 그걸 가졌을 때 그 열매를 잘 맺을 수 있죠. 좋은 땅에 심으면 자연스럽게 열매가 맺게 됩니다. 지난주에 원래는 맥추 감사절이 지난주였습니다. 거기 목사님 교회를 갔다 와야 돼서요. 지난주에 안 하고 오늘 하는데요. 보리. 예전 같으면 저는 그 요리를 한다면 보리 비빔밥을 먹었을 텐데 교회에서 보리 비빔밥 먹을지 어쩔지 모르겠습니다. 지난주에 보리에 대해 청임을 따라 그 교회에 가지 않고 그냥 똑같이 대부분 다 청인교회는 지난주에 맥추 감사절을 보냈습니다. 거기에 맞춰서 보리 비빔밥을 먹었죠.
많은 사람들이 그 허다한 무리들이 있는데 예수님이 얘기를 할 때 씨 뿌리는 설교를 합니다. 그 많은 사람이 들었을 때 어떨까요? 받을 수 있을까? 병 고칠 수 있을까? 하나님 말씀을 축복을 받을 수 있을까 기대하고 모였을 거예요. 그렇지 않을까요? 맞죠. 하나님 말씀은 궁금해서 보다는 내가 잘 되기를 원해서 뭔가를 주지 않을까, 배고프니까 뭔가 주지 않을까 기다리며 기다렸을 겁니다. 예수님은 그걸 알고 좋은 길로 가지 않으시고 그 하나님 말씀을 봐달라고, 설교하는 걸 봐달라고. 그렇지 않아요. 그 설교 말씀을 지키고 뭔가 주진 않을까, 점심시간이니까 나 배고프니까 뭐 주지 않을까, 예수님 나 배고픈데 이거 뭐 주지 않으면 어떡해요? 이상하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솔직히 예전에 교회에서는 기도 끝나고 뭐 주기를 기대하잖아요. 아이들도 뭐 받기를 원하고 없으면 아유, 울상이면 아무것도 안 준다라고 투덜거렸을 거예요. 뭔가를 주기를 받기를 위한 목적으로 자랐을 거예요. 근데 오늘 하나님 말씀에 기대하고 오지 않았는지 그렇진 않았는지 한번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그 말씀, 이야기는 복을 주기 위해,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영을 주기 위한 그 복, 많은 물건을 주고 정말 좋고 필요한 것도 중요하지만 밥, 먹는 것, 그 외의 거는 나중입니다. 가장 중요한 게 처음입니다. 그 처음 거 외에 다른 길을 갈 수도 있죠. 고통이 붙잡고 그렇게 그 외의 것보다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사시기 바랍니다. 어떤 때는 좋은 땅에 심고요. 열매를 맺어요. 100배, 60배, 30배 열매를 맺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었어요. 복을 100배 해주세요. 60배 해주세요. 그거와 관계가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믿으면 기쁨을 알면 자연스럽게 성장하게 되죠. 예수님이 이야기하실 때 그 길은 씨를 뿌릴 때 떨어져 있는 것을 보고 새들이 와서 먹는다라고 했습니다. 돌밭에 씨를 뿌리고 심으면 자라다가 씨앗이 싹이 타지만 돌밭에는 어때요? 얕아서 씨앗이 햇빛에 의해서 말라 죽지요. 가시밭에서는 어떻게 해요? 자랄 수 있지만 그 가시의 엉겅퀴에 가려져서 자라지 못하죠.
자라다가 맙니다. 좋은 땅은 어떠죠? 심었을 때는 100배, 60배, 30배의 열매를 막 이뤄낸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들은 것 같이 잘 들으십시기 바랍니다. 돌밭에 생각해 보세요. 돌밭. 농사를 짓는데 다 걷어내고 이스라엘을 보면은 돌밭은 곧 석회석 아세요? 시멘트 아시죠? 네. 그 시멘트를 페인트를 칠할 때 석회석으로 부릅니다. 그걸 심었는데 자라지 못하고 말라 죽습니다. 그 씨앗은 곧 하나님의 말씀인가 같습니다. 그 씨앗을 뿌렸어요. 누가요? 예수님이. 예수님이 씨앗을 뿌리죠. 길가에, 돌밭에, 뭐 가시밭에, 좋은 땅에 다 뿌렸어요. 하나님 말씀, 그 믿음인 적은 자는 좋지 않다 뭐 하면서 다 똑같이 씨앗을 주면서 다 뿌려요. 문제는 받아들일 수 있냐 안 되느냐 마느냐는 거입니다. 인정하느냐 안 하느냐의 문제이죠. 씨앗을 뿌려서 난 지식이 있어. 그거 틀려. 하나님 말씀 그거 아니야. 새들이 와서 먹고 가버리죠. 교만한 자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내 믿음이 있어. 근데 아니야, 지루해. 나 믿음이 성장하려고 하지만 어려움이 많은 공간 오면은 어떻게 해요? 포기해버리고 믿음이 실추해버리죠. 심었어요. 그래요. 좋아. 어떤 고난이 와도 비바람이 몰아친다 하더라도 나는 흔들리지 않고 열매를 맺을 거야. 그러면서 100배, 60배, 30배 결실을 맺지요. 이 말씀처럼 예수님이 씨앗을 뿌렸어요. 똑같이 사람들이 다 뿌렸어요. 그걸 받아들이냐 받아들이지 않느냐는 하나님을 아느냐 모르느냐. 누구 잘못이죠? 사람들의 마음이죠. 사람들의 잘못이죠. 내가 인정하고 받아들이면 중요하지만 내 고집으로 인하여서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어떻게 해요? 이게 문제야. 너 문제야. 하면 결국은 어떻게 돼요? 서로 대화가 안 되죠. 친구들과 대화할 때 가끔 있지 않습니까? 너 잘못이 아니야. 내가 먼저 변해야 되고 내가 바뀌어야 되죠.
내가 처음 버렸어. 어떻게 해야 되죠? 가시가 있어요. 예민해요. 그대로 둬요. 그거 잘라 버려요. 돌밭은 어떻게 해요? 다 걷어내서 면 되죠. 사람의 말은 잘못돼 있으면 그대로 두면 어떻게 돼요? 회개해야 되죠. 버리고 버리고 회개하고 가시도 버리고 죄도 버리고 깨끗해지기 위해서 비워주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죠? 좋은 것들을 심으면 뭔가 좋은 게 나죠. 그런 노력이 필요합니다. 삿대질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받아들일 거 노력하기 바랍니다. 고집 부리지 마시고 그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거 다 버려야 합니다. 또 오늘 말씀에 돌밭에 석회성 그것을 씨앗을 뿌렸지만 잘 자라지가 않죠. 한국을 보면은 비가 막 내려요. 그게 씨앗이 비가 다 스며들죠. 땅속까지 다 스며들죠. 이스라엘은 어떡하죠? 비가 오면은 스며들지가 않아요. 돌밭이기 때문에. 물이 아래로 스며들지가 않아요. 석회석 때문입니다. 비가 그 아래까지 스며들지 않고 그 땅 위에서 그냥 흘러내려가 봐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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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면 갑자기 지진이 발생하면 어떻게 되죠? 극심하게 되는 거죠. 옛날도 보다 지금도 똑같습니다. 이스라엘은. 그렇기 때문에 물 없어요. 물 곧 일어나면 어떻게 되죠? 곧 사람들이 오지 말고 다 나가라 하고 방송을 합니다. 위험하니 빨리 나가세요. 기다리고 있으면 엄청나게 차서 소용돌이를 치면서 일어나는데요. 출렁거리고 엄청납니다. 한국은 다른 나라와 다르죠. 그러다 보면은 이스라엘이 어떻게 해요? 들어가다 보면 사람들이 많이 죽게 됩니다. 지금도 똑같습니다. 죽은 사람들이 많이 발생하죠. 농아인들은 모르니 어떻게 해요? 더욱더 신경 써야 되죠. 성인들은 괜찮지만 보고는 가지 말라고 이렇게 지시하게 되죠. 다 방송에서 찍지 있는지 없는지. 출렁이면 어떻게 되죠? 비가 와도 그 안으로 다 물이 스며들지가 않아요. 더 팽창하게 되면서 갑자기 지진이 발생하면 되는 거죠. 그게 바로 돌밭인 것입니다. 그 돌밭, 그 돌덩어리의 그 의미가 아니라 그 돌밭 석회석, 그 물이 스며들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심었지만 잘 자라지가 않는다라는 겁니다. 심어서 심어도 안 됩니다.
쉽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심는 걸 포기하고. 그러지만 어떻게 해요? 계속 노력하면 이스라엘은 땅에는 좋은 것, 모세에게 그 모든 것들을 해도 안 돼. 안 되지만 계속 파다가 노력하다 보면 된다. 계속 파고 파고 노력하면서 지금은 이스라엘의 크게 이만한 것들 서로 비교해보면 어떨까요? 서울과 이스라엘 이쪽 크기가 어때요? 아주 작죠, 이스라엘은. 서울 안에 이스라엘은 아주 작죠. 근데 심었어요. 나무를 심었어요. 아주 조금. 막 흘러나가고 있는데 어떻게 되죠, 이스라엘은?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모두 좋은 것들, 좋은 땅이든 섞여서 안 되는 곳에 막 팔려고 해서 이건 다 노력했는데 잘 자랄까요? 이스라엘은 물도 부족해요. 낮에도 엄청 뜨거워요. 밤엔 엄청 춥고. 예전과 지금도 똑같아요. 뭐 어떻게 되죠? 물이 조금 가지고 잘 자라도록 연구하는 거죠. 앞으로 어떻게 해요? 우리 한국도 이스라엘과 똑같은 날이 올 수도 있어요. 어떻게 할지 좋은 곳에 다 그렇게 영향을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두렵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길에다가 원래 내가 지식적으로 좋아, 똑똑한 사람이야. 그러면 고집이 있어. 예민하고 그 나무 그 어떤 것도 필요 없어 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럼 팔까요? 그 똑똑한 사람들이 노력해서? 아니죠. 자기의 것을 붙잡고 더 하다면서 그러면 그 사람들 변화가 있을까요? 이스라엘 보세요. 아무리 좋고 나쁜 토지라도 좋은 것도 된다라고 하면 노력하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 말씀의 그 비유대로 나쁜 땅에 노력해서 변화될 수 있고 좋은 땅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은 노력해야 하는 건 내 책임입니다. 하나님의 책임이 아니라 내 책임이 되는 겁니다. 독일의 그 유명한 게 무엇이죠? 물. 그 유명한 거 그게 뭐죠? 그 의미하는 게 보리.
물, 보리 중 어느 게 더 물이 비쌀지 보리가 비쌀지? 물이 비싸죠? 그 이유는 뭐죠? 석회 때문이죠. 흰 가루들이 있기 때문에 마실 수가 없어요. 석회 때문에. 물이 깨끗하게 정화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떻게 되죠? 아이들이 마실 수 있을까요? 무알콜 그걸 0%, 5%, 10%, 15%, 20%, 30% 먹다가 취합니다. 아이들이 요만큼 0%는 마실 수 있죠. 물이 그만큼 비쌉니다. 왜냐하면 석회 때문입니다. 땅에 석회가 있기 때문에 네, 비싼 겁니다. 캠프 저는 좋아합니다. 캠프 가는 거. 콜라, 제로 콜라, 콜라 어느 게 좋을까요? 맥주. 콜라는 마시면 어떡해요? 보리를 가지고 만지면 취하지 않죠. 운전하면 취하지 않습니다. 맥주는 마시면 어떻게 돼요? 시원합니다. 독일에서는 0% 맥주로 알코올이 없는 것을 마십니다. 보리를 심어서 잘 가꾸어서 그 땅에 마실 수 있는 비결, 좋고 나쁜 관계없이 다 노력해서 일궈서 노력을 합니다. 수고를 하고 밭에 이제 농부들이 그 복을 준다는 것. 심어서 나오는 것들은 그 말씀을 노력을 해서 귀담아 듣고 보고는 사람들은 복을 준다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에 열매가 없으면 100배, 60배, 30배를 준다라는 겁니다. 반드시 하나님이 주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걸 붙잡고 노력하면 자연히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렇게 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맥추 감사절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그 밭의 그 비유를 통하여서 말씀을 노력하여 가지면 결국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는 것와 같이 그런 믿음 생활을 가지고 인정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고 그 믿음에 감사하며 그 믿음을 고백할 때 놀라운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 채워주시고 모든 세상에 빛이 되어 밝힐 수 있도록 귀한 사람의 성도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